사장님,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동강 내주지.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팔레르모의 해체 검시 세치오네 디체로 시험 완료했습니다. 제 역할을 다할 뿐.
날카롭고 정확하게. 아무것도 남지 마라.
자신 있으면 덤벼보던가. 방어시동 체크.
너도 누군가에겐 아껴졌겠지만
루치오, 내가 시킨 건 <laughs> 그럼 그렇지. 아둔한 새끼.
아무 시동 체크.
미리 보였나?
뻔히 다 보여.
차라리
나랑 눈도 못 마주쳤을 것들이 어딜.
아무것도 남지 마라.
용각 내주지.
아무 시동 체크.
꺼져! 한눈 팔았으면 되져야지. 방해되니까 빠져있어. 루치오, 넌 티켓이 까먹은 걸 전부 가르쳐주기 전까지 되지면 안 돼. 알겠어?
아무 시동 체크.
지키겠다 맹세했는데.
모조리 해체해주지. 왜?
모두가 너를 잊어도 반드시 되찾을 거다.
못 맞추겠어? 왜? 못 맞추겠어?
그 유물 오래 사용할 수는 없을 텐데.
꺼져! 모조리 해체해주지. 원망하고 말고. 너네도 티켓도 전부!
눈에 보이는 것에만 매달리는 것이야말로 인간에게 부여된 저주일 테지.
아무시동 체크.
뻔히 바보야. 모조리 해체해주지. 왜? 못 맞추겠어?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완료!
왜? 못 맞추겠어?
동강 내주지! 하!
날카롭게 정확하게 지키기 위해서.
나라면 눈도 못 마주쳤을 거다. 어디? 모조리 해체해주지.
얼마나 썼다고 벌써.
날카롭고 정확하게.
그만 하지 그래. 당신 이미 중상을 넘어섰어.
당신 생각은 어떠십니까? 요시히데님이라면 이쯤에서 전투를 포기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그게 아니면 애초에 이런 상황에 놓이지 않을 거라고.
몇 번이나 말했지. 그런 엉뚱한 데 말고 심장! 심장을 노리라고! 내가 수없이 시범 보였잖아. 아! 저런 허접한 새끼들한테 밀리는 걸 진짜 내 눈앞에서 보여줄 거냐?
에이, 시끄러워 죽겠네. 네 아비한테 좀 닥치라고 전해주면 안 되겠냐?
언젠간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저를 습득해 주셔야 했을 요시히데님과 직접 겨뤄보다가 끝이 나길 원했는데요. 그랬다면 다음 교본이 될 상대에게도 알려줄 수 있지 않습니까? 저의 어디가 잘못되었는지, 어디서부터 다시 고쳤어야 하는지.
이봐, 잠깐.
심장을 뚫어! 그 망할 놈의 심장을 뚫으라니까!
사과를 조각낸다.
네가 그러니까 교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야!
어떤 건 딱딱했고 퍼석했고 물렀고 과즙이 많았다.
당신의 호흡도 흐트러지는군요. 이해합니다. 이 공간은 가끔씩 사람을 완전히 미치게 만들 때가 있으니까요.
단내가 퍼질 때마다 난 가끔.
보아하니 당신의 그 짐덩어리로부터 드디어 자유로워진 모양이군. 어때? 소원대로 후련하던가?
루치오가 죽기라도 했다는 거야?
심장이 뽑혔지. 당신 말을 빌리자면 때가 된 것뿐이고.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네. 어이, 루치오! 아가리 다물고 있지 말고 대답해! 네 새끼는 아직 네 쓸모의 반의 반도 다 하지 않았어! 어디서 건방지게 먼저 뻗어 있어!
야, 너 괜찮은 거냐?
이 하찮은 벌레 새끼가 지금 뭘 들고 있는 거야! 이 징그러운 새끼가! 그래!